아니 네 발 또 나이스. 일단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간입니다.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챔피언은 top 직공트타? 약간 다른 사람들이 다 먼저 했었죠. 일단은 뭐 일단 이 직공트타를 해서 풀 영상으로 이제 하드 캐리하는 영상을 담아보도록 할게요. 상대 top 이제 블라디고요. 저 정도 친구라면은 뭐 점화 들어서 죽여버릴게 그냥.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좋은 소식이 시간대 변경? 그거 가지고 하겠냐? 구독 이모티콘하고 이제 새롭게 개편하고 이번 주에 이제 뭐지? 처음으로 일상 방송 이제 담고 고기 먹방, 그리고 토요일일지 일요일일지는 잘 모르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찌됐든 이제 다음 주 화수부터 정기적으로 어디론가 출퇴근해. 지금 말하면 안 돼?
잠깐 어디 들러서 좀 쏘고 갈까요?
엠바고처럼. 와, 3연벙이네? 상대 오픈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트타는 이제 라인 먼저 밀어도 되고 안 밀어도 되고 2레벨 되고 나서부터 바로 폭발적인 딜교를 하면 돼요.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이 사실상 끝난 것 같은데? 자르반은 게임 안 하고 싶을 것 같아. <laughs> 당한 거 또 당하고 또 당하고 또 당하고. 자, 이제 안 들어간 치게 이제 움직임 많지 하다가 2레벨 되죠? 여기서 그냥 가볍게 딜교. 3타는 맞추고 가야지, 그치? 다음 E 스킬 때 또 들어가면 돼. 저 친구가 QE 찍었거든? 하나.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왜 직공트타한테 까불지? 저마 들었는데?
이제 좀 쏘는 것 같네.
제가 안 그래도 그 아래쪽에 킬을 먹고 왔는데 제가 너무 나대요 지금. 킬을 먹고 왔는데. 안 먹고 왔어도 힘든데 저렇게 까불면 죽어야지 뭐. 그치? 그거는 나중에 영상 그 하이라이트로 담는다니까? 정복자 트타? 일단 기본적인 영상을 올리고 나서 나 다른 걸 올려야지. 그렇지 않겠니? 뭐 어찌됐든 이제 앞으로 방송 시간대는 이제 월요일하고 이제 목요일 때는 오후 2시부터 아마 밤 9시를 기본적으로 할 것 같아.
파티를 시작하자고요.
그리고 화요일, 수요일 때는 밤 7시 때 켜가지고 6시, 7시 때 켜가지고 아마 새벽까지 할 것 같아.
내가 뛰어들게요.
금요일 때는 쉬고 주말 때는 랜덤. 이게 기본 세팅이 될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주부터.
자, 일단 이거 미니언을 먼저 지울게요. 까불죠? 이거 그냥 미니언 먼저 지우고 합시다. 당당하네 우리 친구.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은데 2를 먼저 선마합니다. 2. 그리고 대포 미니언을 죽였을 때 딜교하기 편해요. 이거 좀 때려주고. 실화야? 이 스플래시 데미지 생각하지 못했네. 자, 들어가면 E 써야지. W 써야지. 한 대만 더. 벌써 반피가 사라지는 마술. 후원? 그거 후원 치면 나오잖아. 후원 치면 나오는데? 왜? 이거 치면 나오잖아. 점화 온되고 나서 죽이면 돼요. 보통 이제 한번 따이고 나면 상대가 겁먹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척을 이렇게 보여주고, 그리고 여기 부시 속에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상대가 이 새끼 갔나? 갔나? 이러면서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점화 쓰고 죽이면 돼.
라라하.
알라하. 맞죠? 와드 받고 이제 조심하고 있죠? 이제 여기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1, 2, 3 그리고 W 최대 사거리 평타, 평타, 그리고 W 쓰고 빠져나가면 돼요. 킬하기 쉽죠? 이게 이쪽으로 가는 거랑 그게 그 심리 싸움이거든? 게임이라는 게 이제 물론 라인전을 킬하고 그런 거는 좋겠지만은 기세라는 게 있어요. 내가 주도권을 가져오고 이력을 챙겼죠? 근데 먼저 집에 가는 스탠스 그런 거만 취해주면 애가 낚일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부시 속에서 들어가서 점화가 있으니까 대놓고 싸움을 거는 거지. 대놓고. 여기서도 싸움을 걸 수도 있고. 이제 그러면 이제 방금 저 친구처럼 걸리는 순간 죽는 거예요. 걸리는 순간.
그리고 이제 킬을 무조건 딸 수 있는 마법의 아이템 모란검에 가야겠죠?
멋진데요?
비저트만 뽑아도 충분히 킬은 뭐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WEQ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이 친구가 난입을 터트려도 점멸을 쓰고 비저트를 걸어주면은 2차적으로 둔화가 되기 때문에 도망갈 수가 없죠. 지금 이거 대놓고 걸어도 얘 죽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미니언이 좀 많은데? 이건 욕심일 것 같죠? 충분히 먹고 하는 것도 괜찮아. 이번에 대포하면 안 돼. 오, 69 money nice. <laughs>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게임 너무 쉽게 가는 것 같아서 밸런스 조절을 좀 잘해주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뭐 이야기할 게 있었는데가 아니라, 아, 맞다. 이번에 몸무게 재보니까 제가 이제 98kg이에요. 이제 0.1톤이 아니야. 두 달 전에 이제 110kg이 됐는데 이제 저 98kg이에요. 한 두 달만 더 하면 이제 한 5kg 정도 더 뺄걸? 뱃살만 쪄서 그래, 뱃살만. 안 갔네 아직. 나도 키 181이니까 뭐. 근데 항상 이제 이야기하면은 181은 뭔데? 아니 1이 플러스 있으니까 181이죠. 181을 그러면 뭔가 속이는 것 같잖아.
저도 살 빼고 있어요. 목표 15kg 감량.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거 식단 조절하면 금방 빠져요. 근데 그게 좀 어렵죠? 수고.
날뛰고 있습니다.
쟤도 당황했을걸? 뭐야 이게 왜 죽어? 타워에도 한 대 안 맞았으니까 또 살았지? 비트코인 달달하고.
잠시 후퇴.
이럴 때 해야 되는 말이 있죠. 원래 시작 때부터 말해야 되는 거긴 한데 탑 블라디? 이 직공트타를 죽여야지 암. <laughs> 폭탄으로 존나게 패야지. 요즘 이제 유행하는 이제 탑신병자 그 만화가 있죠.
병력은 몰라도 화력이 뒤진 적은 없다고요.
자, 원래 CS 맛있게 먹읍시다. 이제 모란검에 간 다음에 구인수를 가서 상대 탑을 박살내는 거예요. 이게 구인수가 트타한테 정말 잘 맞아요. 갑자기 그 소리가 왜 나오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모란검 쓰고 하면 이 친구 겁먹죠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점멸 쓰네?
더블 킬.
이건 안 되겠지? 모랑이니까 이거 때리면서도 피가 회복될 거예요. 슈퍼 꼼수. 슈퍼 꼼수. 아, 한 대 맞았는데 괜찮아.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좋아 좋아. 나이스. 아, 카타금 귀찮은데 멜모 어쨌든 가야겠지? 상대 탑이 집에 갔나 본데? 아, 이거 그냥 주포 갔다 갈까? 총검 빨리 뽑을 것 같거든 이거. 모았다가 바로 올린 게 나을 것 같은데? 카타 급습 한번 오고 이제 따이면은 제압골드로 게임 터질 것 같아. 광전사 갔다 갈까? 좀 걱정되는데? 한 대. 한 대만 맞아도 정신이 번쩍 들죠. 한 대. 아야야야. 두 대. 세 대. <laughs> 직공 터뜨리니까 정신 번쩍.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맛있게 포브를 먹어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친하게 짓지 그랬어요.
혹시 너 여기 있니?
위를 조심해요.
없네? 하, 잡아줘야 제맛인데.
이런 거지. 꼼짝.
좋아, 이제 야무지게 이거 먹고 템 뽑고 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극기! 빠!
대포알 제작자 대포 재배치.
빨리 먹어야 돼. 빨리 먹어야 안 죽지.
빨리 써보고 싶어요.
오케이. 이제 주포 올렸거든요. 이제 카타 걱정은 좀 덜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구인수를 올린 다음에 멜모를 가고, 그런 다음에 루난을 간다든지 아니면 연사포를 가도 좋을 거예요.
명령은 그냥 참고만 할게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리치 좀 도와줄까? 필요 없나 보네. 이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정글 차이 외칠 때가 된 것 같은데. 헤르메스요? 굳이 갈 필요가 없죠. hard CC가 없는데. 만약 이제 피들스틱, 라이즈 뭐 이런 친구 있었으면은 순 장식들이 갈만했죠. 아 제발 하늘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당신이 사람입니까? 물론 신이죠, 신. <laughs> 본인의 과실로 인해서 새롭게 다시 태어난 블루골렘. 잠 좀 깬다 이제. 화가 나서 잠이 깼다. 어찌됐든 뭐 블라디 어디 갔냐? 너무 맞아서 이제 울러갔나? 어? 찾았다 요놈. 여기 있었네? 너만 중력기 있냐? 나도 중력기 있는데? 재밌니?
나 완전 볼 테야. 나오기만 해.
안 나오면 그냥 이거 전령 먹죠? 여기 시야 안 하는 것 같은데. 팡. Yes. 빠르게 먹죠? 모랑 때문에 퍼센트 데미지 들어가서 1, 2, 3, 액션.
끝났네.
오, 좋아 좋아. 나 돼지대라고 용돈 많이 준대 지금. 바위게도 먹고 전령도 먹고 아주 좋아.
이런
계시나요?
주저앉지 않아!
오케이. 자, 나와라 피카츄!
학생 중입니다.
내 친구 이제 나왔다. 뿅 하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괴물 같은 피카츄긴 한데 이쁘게 봐주세요. 자, 까야지 이제. 야, 너 안 무섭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아이, 한 대 더 때리고 궁 썼으면 잡는 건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형님, 자르반 형님. 뭐야, 언제 먹었노? 누가 먹었니? 블라디가 먹은 것 같은데? 블라디가? 한 1분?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해야겠다. 상대 미드 정글이 보이지 않아. 킹능성. 여기도 약간 위험한 것 같은데? 찾았다 요놈.
복귀!
그냥 이거 갈까? 이거 가면 그냥 안 죽을 것 같은데? 어차피 완제품인데 뭐.
빨을 더 올려야 할 텐데.
바다용이나 먹으러 가자. 주도권도 잡았고 그냥 이거 팀싸움 하면 게임 끝날 것 같거든? 아마 한타 한 번만 제대로 터지면은 상대가 surrender 할 거야. Surrender. 방출! 헤헤, 난 쓰레기랍니다. 레드가 좀 먹고 싶긴 한데.
위를 조심해요.
아, 이게 무슨 씨. 당연히 내 반에 들어와야 되는 건데 바로 코앞에서 사라지니까 기분 나쁘네. 혹시 여기 안에 뭐 있나요? 점프. 없네요. 다시 갑니다. 점프. 상대가 잘 살리네.
더 빠르게! 자, 시간이 얼마 없어요.
좋은 소식이 뭐냐고? 끝나고 나서 가르쳐줄게.
자, 다시 뛰어볼까?
메이플 스토리만 좀 보여주게 되네. 상대가 지금 사리고 있어서. 어? 잡았나? 잡았다 이거. 궁, 빵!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라디 오픈 GG. 왜 잘생겨지는 게 느껴지는지 알아? 원판에 못생겼거든. 못생기니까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사람같이 보이면은 갭이 크게 느껴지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못생겼으면서 못생기면은 운동하셔가지고 빠른 변화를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1, 2, 3. 한 대만 때리게 해줄래? 멜보셔스야 수고해잉. 뭐 개냥이 죽어라. 뭐야, 어디 갔어?
하지 않아요. 잃지 마.
응? 뭐야? <laughs> 사라졌는데? 방금 전까지 있었습니다만 없어졌습니다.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laughs> 요절이 아닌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가분수입니다. 동문서답. 아, 좀 뒤질라고 좀 이런 거 하지마 좀. 한 방 맞고 죽을 거면서. 어디서 형님이 지금 이제 잡구를 먹겠다는데 손을 대려고 하고 그래. 씨. 라떼는 말이야. 시즌2에서 top이 먹겠다면 다 먹여줬어. 여러분, 탑거는 원래 손대는 거 아닙니다. 눈 돌아갈 수가 있어요. 시즌2에서는 그랬다 이 말이야. 시즌2에서는.
폭격은 이런 거지.
무슨 소리야. 스킬 썼잖아. 맛보기 했잖아. 그랬으면 이제 죽어도 되는 거지.
맘대로 쏠 거야.
깔끔하게 정리 잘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짱나. 아, 씨! 이 자식이! 아이, 템 뽑아야 된단 말이야. 너희들 썰어치면 나 이제 게임 못해. 영상 제대로 찍어야 된다고 지금. 다음 아이템을 뭐로 가는 게 낫지?
여기서 그냥 인피 가고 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
승자는 숨는 법이 없죠.
어? 먹었네? 그냥 망토 들죠 뭐. 공격력 몇 들어왔니? 244? 라하 인사 감사합니다. 이제 단번에 친구들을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악당들아 덤벼라.
좀 체크해주고. 아 잠만, 형이 내 계간 없었는데? 오와, 이걸 잡네?
제압되었습니다.
자르반 아니었으면 이래도 이겼을 것 같아. 아 점멸 괜히 썼어. 씨, 아까워. 아니 근데 대놓고 들어간 거긴 한데 아쉽네. 이 용 있었으면 이거 다 잡았을걸? <laughs> 용 있었으면은. 카타가 먹은 건가 이거? 제일 위에 있는 게 먹은 거죠 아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문제는 모두 나랑
아닌가? 블라디가 먹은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름길이다.
우리지 뭐. 딱 쟤네들처럼.
그럼 다시 이제 피 신선도가 높아졌다는 소리겠지?
불꽃놀이 가볼까요?
아, 왜 죽은지 알 것 같다. 옛날 치감이었으면은 궁극기의 카타 내가 이제 이겼을 거거든? 근데 현재 치감이 60%가 되어가지고 그래서 카타가 날 잡았네. 아마 저번 패치 8월달인가? 7월달이구나. 7월달. 카타 궁극기가 치감이 40%에서 60%가 됐어. 아마 그것 때문에 내가 진 것 같아 방금 상황에서. <laughs> 형 안녕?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아마 내 얼굴 보고 화들짝 놀라서 도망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뒤진다 진짜. 손모가지 날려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렇게 공격해봐. 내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거 그냥 싸워도 이길 것 같아 이거. 모르가나 Q 예측 1. 자, 타워도 먼저 깨야죠.
파괴했습니다.
Q가 있을 때 들어갑시다. 공격 속도를 담당하니까. 이야, 세줄 6질 튼튼한 거 보소.
탑을 파괴했습니다.
피하지방에 아주 그냥 뒤지실래요? 한 대 맞고, 아니 기관총 맞고 정신 차렸죠? 아니 씨, 대포를 저 스킬로 먹는 거 너무하잖아. 누군 씨발 스킬 안 쓰는 줄 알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타는 들어올 수 있는 각이 없죠? 우리들은 지금 차근차근 돌려깎기 하고 있습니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언제 한번 날아올라야 되는데. 나의 때려도 어차피 금방 피 차죠. 아! 쉣! 속박이 왜 이렇게 길어? 저 고양이 궁극기 몇 초예요?
남
지속시간이 속박이 너무 긴데?
포탑을
1.5초 아닌가? 느낌이 2초 되는 것 같은데?
포탑을
고양이를 안 해봐서 뭔지 모르겠다. 이거 지속시간 안 보이네? 라가신 엔딩인가 이거? 좋아, 깔끔하게 승리했어요. 닉네임 타잔 팬티 뭔데? 그리핀 타잔 말하는 거겠지 아마? 사실 오늘 영상은 이제 늦게 자다 일어나가지고 땜빵하는 영상이긴 함. 근데 애들 티어가 어디쯤이냐? 룬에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상대 따라서. 마지막에 한번 검색 좀 해보자 한번. 내 아이디 검색하면 될 테니까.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플래티넘 될 것 같은데? 플래티넘?
뭐야, 상대 다이아인데? 다이아 3, 4도 이렇게 찍힙니다. <laughs> 여러분들 트타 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쉽게 이겼는데? 자, 마지막 룬 한 번 더 보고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끝.